퀄리티 있는 프리미엄 패딩 퍼 폭스 임팩트!
안녕하십니까. 패딩의 가치를 높이는 폭스임팩트입니다. 오늘은 봄, 가을 간절기에 많이들 입으시는 가죽 자켓을 라쿤퍼로 풍성하게 리폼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여기 보시는 이 가죽 자켓은 뭐 흔히들 많이 입으시는 형태의 가죽 자켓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같은 딱 시절인 삼, 사월 봄 간절기 시절에 많이들 입으시는 가죽 자켓, 뭐 이런 형태의 가죽 자켓들 하나씩 다들 가지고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가죽 자켓 하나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가죽 자켓을 좀 입고 다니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침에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실 때 지하철 같은 칸, 한 칸 내에 이런 똑같은 디자인의 가죽 자켓을 입으신 분들이 한 너댓 명은 있거든요. 그만큼 가죽 자켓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 평이하고 다 동일한 비슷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개성 있고 디테일 해야 되는데 그런 디테일적인 차이가 전혀 없다는 거죠. 이 제가 오늘 그래서 네이버 쇼핑에다가 가죽 자켓이라는 키워드로 한번 검색을 이렇게 한번 진행을 쫙 해봤거든요. 약 육십칠만 개의 가죽 자켓이 검색이 되더라고요. 요 육십칠만 개를 제가 뭐 다 볼 수는 없었지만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요 가죽 자켓의 디자인들을 제가 상당히 유심히, 유심히 봤거든요. 그래서 요 쇼핑 검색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가격이 비싸든 뭐 어떻게 하든 뭐 디자인적으로는 너무 대동소이하고 어떤 디테일적인 디자인의 차별점이 너무 없더라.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폭스임팩트에서는 풍성한 라쿤퍼로 리폼을 한번 진행을 해보고 기존의 일반 디자인을 가진 가죽 자켓과 어떤 디자인적인 차이점 그리고 어떤 감성적인 특별함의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폼을 완료를 했습니다. 예, 갑자기 제 옷이 바뀌었는데요. 어, 요 리폼을 진행하기 전 촬영을 했을 때랑 요 리폼을 완료하고 나서 제가 좀 며칠 있다가 이렇게 리폼을 완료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옷이 바뀌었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다시피 정말 정말 어, 엄청나게 풍성한 거의 한 이십 뭐 한 사 센티미터 뭐 그 정도 되는 폭의 엄청나게 풍성한 라쿤퍼로 리폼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선택해봤던 라쿤퍼는 상당히 되게 내추럴하고 어 뭐 내추럴이 너무 강하다 해가지고 뭐 엄청 와일드한 느낌의 그런 라쿤퍼로 리폼을 진행을 해봤거든요. 여러분 보시기는 어떠세요? 리폼 전에 상당히 이렇게 포멀하다고 할 수 있는 이런 가죽 자켓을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드는 라쿤퍼를 활용해 가지고 리폼을 진행을 해봤거든요. 기존에 되게 포멀한 가죽 자켓과는 다르게 뭔가 특별해 보이고 되게 유니크해 보이지 않습니까? 디자인적으로 너무너무 포멀해서 뭔가 특별한 느낌을 갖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저희 폭스임팩트 찾아주셔서 이런 라쿤퍼, 뭐 다른 폭스퍼로 리폼을 진행해 보시면 상당히 색다른 느낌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풍성한 라쿤퍼 또는 뭐 폭스퍼로 리폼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가죽 자켓 자체가 뭐 간절기 또는 뭐 봄가을 정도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따뜻하고 여유로운 감성의 라쿤퍼를 리폼을 함으로써 인해서 어, 조금 더 늦가을, 뭐 더 나아가서 초겨울 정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변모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풍성한 라쿤퍼가 이렇게 가죽 자켓을 감싸고 있는 이런 느낌, 뭐 대단히 따뜻해 보이고 뭐 대단히 여유로워 보이고 대단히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폭스임팩트가 여러분들의 상당히 노멀해 보이고 평범해 보일 수 있는 그런 가죽 자켓을 대단히 특별하고 가치로운 아이템으로 다시 변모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 퍼 관련 문의는 폭스임팩트입니다.